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포트폴리오 얘기는 많이 들어봤죠. 근데 실제로 주식하시는 분 중에 포트폴리오를 제대로 구성하시는 분이 없어요. 요거는 이야기가 좀 긴데 그래서 첫 번째 이야기로 한 거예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 학술적으로 뭐, 뭐 나온 이론들도 많고, 근데 제가 생각하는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현금 확보예요. 무슨 말이냐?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지키는 게 더 중요해요. 포트폴리오는. 포트폴리오 구성 자체를 뭐 한 달 단위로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한 달 단위로 하는 사람 있어? 그건 포트폴리오가 아니지. 그리고 이거는 그냥 개인 단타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방송 들을 필요 없어요. 개인 단타하고 포트폴리오 구성하고는 완전 다른 문제니까. 자, 결론부터 얘기하고 시작합니다. 언제 돈을 빼고 현금 확보를 하느냐가 핵심입니다. 자, 간단한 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고 할까? 잠깐만. 퀀트렉이라는 회사에서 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하고 있어요. 제가 뭘 해봤냐면, 여기 적절한 가격 이런 거 있죠. 비싸요, 싸요만 한번 진입을 시켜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대략적인 뭐 구성을 한번 보여줘요. 뭐 어떻게 했는지. 모든 종목을 시작일을 잡고 그 다음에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진입 시점을 어떻게 잡냐면, 아까 싸요 비싸요 했대 있죠. 싸요 삼십 퍼센트만 진입을 시켜봤어요. 한번. 언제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삼일부터. 이 노란색이 퀀트렉 싸요만 집어넣은 거예요. 이건 수익률이고, 그리고 파란색은 뭐냐면 코스피 백 수익률.
그러니까 시장 수익률보다 높아야 되겠죠, 당연히. 자, 그럼 볼게요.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해서 약 한 팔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요. 이건 뭐 넣었다 뺐다 하는 겁니다. 그 싸요가 비싸요로 바뀌는 순간 청산하는 방법 썼거든요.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뭐 수익률 팔십 퍼센트면 괜찮죠? 안 괜찮아? 음, 안 괜찮을 수 있고. 이거는 코스피만 한 게 아니라 나스닥 백도 같이 진입을 시킨 거예요. 눈에 띄는 게 여기 있죠. 요거. 아, 여기 아쉽죠. 요거 빠지지. 코, 코로나 때. 생각을 해봤어 제가. <clears throat> 아, 이거는 그, 그 코스피는 적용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다음에 설명할 파동 부분에 코스피는 정, 그 적용을 했는데 나스닥을 적용을 안 해서 여기 밑으로 좀 빠지는 게 있어요. 그래도 봐요. 상승하는 시점이 훨씬 더 빠르죠. 무슨 말이냐? 코스피 백하고 코스닥 백에서 그러니까 대형주들이죠. 싼 종목들을 골랐을 때 빠르게 회복한다는 거예요. 어떤 특정 시점이 왔을 때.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이거, 이거 빠지는 거. 근데 이거 파동을 이해하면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보여줄 거예요. 뭘 보여줄까? 이거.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포트폴리오는 언제 사고 언제 현금 확보가 중요하다는 거를 말씀드렸죠. 그리고 상승장에서는 가끔 그런 생각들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 코스피는 상승하고 있는데 내 거는 안 가. 쓸데없는 거 갖고 있으니까 안 가지 당연히. <laughs> 상승장에서는 코스피 백 종목만 갖고 있으면 그냥 룰룰 날라요. 그냥 뭐 사고 팔고 그냥 흔들림 필요 없어. 그냥 쭉 갖고 가는 거예요. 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안타까운 게 이거예요. 뭐냐면 제가 작년 한 요맘때 몇 분하고 통화를 한 적이 있는데 주식을 언제 시작하셨어요? 하니까 작년 이제 붐이 일었던 게 언제죠? 사월이죠. 사월에서 오월 주린이들 막, 막 들어오기 시작한 때. 이때 처음 주식한 사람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를 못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그런 거야. 아니, 제가 뭐 손절이 중요합니다 그 얘기를 했더니, 아, 손절을 왜 하니? 갖고 있으면 올라가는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갖고 있으면 올라가는데. 또 가장 마지막에 통화한 분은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이제 contract 쪽이랑 같이 일을 한다고 그러니까, 아, 자기도 그 가치 분석 좋아한대. 그래? 어, 그럼 훌륭한 거네요. 뭐 계좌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보유 종목? 그랬더니 자기는 딱 피비알만 보고 한대. 아주 위험한 거예요, 그런 거. 한 가지만 뭐, 뭐 어찌됐건 뭐 하나 본다는 건 중요한 거니까. 보유 종목이 백 종목이야. 언제 시작했어요? 작년 사월. 갖고 있으면 언젠가 팔릴 거예요. 마이너스 난 종목 백 종목을 갖고 있었던 분이 이때쯤 통화했나 그랬을 거예요. 작살 났겠죠? 갖고 있으면 오르는 게 아니라니까. <laughs> 그것도 상황 봐가면서 해야지. 자, 눈치 까셨? 어? 이거는 저거다. 눈, 비속어다. 눈치채신 분들 알겠지만 포트폴리오 구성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볼게요. 캔들을 빨간색으로 표시했죠. 이때는 포트를 구성해서 그냥 쭉 가져가는 거예요. 파란색으로 바뀌면 현금 확보. 착하게 현금 확보가 나오죠. 그럼 아까 전에 본 요 자리, 요 내려갈 자리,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실제로 올청 현금 확보 신호는 일월 십칠일 날 나왔어요. 근데 코로나, 코로나, 그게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일월 초에 나오고 그 우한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우한에서 폐렴이 발생했습니다 하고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흘러갔어요. 그죠? 이월 초까지만 해도. 그래서 쭉쭉 빠지죠. 핵심이 뭐냐? 요때 만약 현금 확보를 해놨다면 전체를 이천 종합주가지수 이천이백오십일에서 해놨다면 천오백 부근 났을 때 영끌 매수 들어가죠. 영끌 매수 들어갔으면 상황이 틀려지는 거죠. 요 기간을 현금을 해놨다고 생각을 해봐요. 포트폴리오는 별거 없어요. 그냥 저평가된 종목 잡아가지고 상승 여력이 있는 것들 잡아서 그냥 끌고 가는데 현금 확보를 해놨으면 밑에서 잡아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야, 이거 색깔 어떻게 표시하는데? 그건 로직이니까.
로직은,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하신 분 중에 프로그램 못해도 상관없어. 이거 보면 눈으로 보면 몰라 이거. 근데 대신 이런 건 뭐냐면 돈 많은 분들이 포트폴리오 작성할 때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해가 가죠. 야, 이 양아치야, 여기 유월 달까지 해가지고 끝냈네? 끝냈지 당연히. 왜? 백 퍼센트 먹었는데 끝냈어. 그 다음에 안 나와. 왜 안 나와? 여기 나오잖아. 슈팅 감지. 유월 삼일 시, 실제로 슈팅은 유월 삼일, 삼일부터 나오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칠월 되면서부터, 칠월 이십일 되면서부터 현금 보유하라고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파동을 이야기, 이야기해 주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너 있겠지. 근데 나는 제가 <laughs> 남의 걸 잘 안 보니까 <laughs> 남이 유튜브 하는 걸 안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은 잘하는 거예요. 이럴 때 봐. 예술이잖아. 이게 어떤 식으로 나냐면, 그러면 우리 장 끝난 거야. 이미 여기서 나오잖아요. 칠월 이십구일 날 현금 확보 확실하게 해놓으라고. 그러면 우리나라 장 끝난 거야? 아니지. 봐요. 자, 이거 고점이죠. 여기서 많이 물렸죠, 사람들. 삼팔육일팔 들어는 봤죠? 안 들어봤으면 알 수 없고. 지금 우리나라 장은 삼십팔 점 이를 지지하고 있어요. 그죠? 이거 뭐냐? 적정 눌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상승 일수를 봐야지. 상승 일수 보는 거는 조금 복잡한 문제, 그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적정 눌림을 했다 이거죠. 그러면 이게 빨갛게 바뀌기 전까지는 돈을 그냥 갖고 있으라는 소리예요. 만약 삼십팔 점 이를 지지한다면 여기서 올라온 폭이 있잖아요. 대충 이백사십에서 한 육백, 육백 포인트? 그죠? 한 육백, 육백, 여기 육백 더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뉴스에 보면 삼천육백 간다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걸 봐. 그냥 대충 대충 봐도 더 밀려야 되겠죠. 이게 시간 파동인데 이건 다음 시간에 얘기해 줄게요. 이게 주기적으로 나타나요. 확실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 전 상승 한번 볼게요. 자, 보이세요? 시작해가지고 청산시로 쭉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요, 요 구간 안에서는 계속 포트를 구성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슈팅 신호 나오기 시작하죠. 올라가면 따라가면 죽어요. 요런, 요런, 요런 하늘색 나올 때 올청하고 기다리라고. 이게 고통스럽지만 얼마까지 이어지냐면 일 년 이상 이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약간 틀려요. 얘는 일 년 이상 이어지는데 올라가봐야 계속 풀리죠. 그러니까 붉은색이 발생을 안 하잖아. 시간 개념에서 앞전에 본 큰 일 년짜리 하락보다는 좀 짧을 수 있어. 그게 언젠지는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요. 그럼 지금 뭐 해야 되냐? 그냥 포트 비워놓고 그냥 기다리는 거야. 지금 비울 필요는 없어요. 요 밑에 위에서 못 비웠으면 기다려보세요. 파동을 알아야 돼요. 파동. 파동을 알아야지 포트를 구성해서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포트폴리오 쪽은 지금 컨트랙에서도 하고 있지만 내년 초, 지금은 월초에, 어, 월초랜다. 지금은 동부증권하고 시스템 작업하는 게 있고, 포트폴리오 쪽은 다른 증권사에 한, 한 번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동부에서도 할 수 있고. 지금 뭐다? 제발 좀 파동을 읽을 줄 알아라. 하루 이틀에 일일빌 하지 말고. 자, 그러면 그런 얘기도 할 거야. 아, 그럼 이동안은 포트폴리오 구성을 안 해요. 그럼 매매를 어떻게 하죠? 요때는 철저하게 개별주, 개별주 공략이 될 거고, 테마주 공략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데이로 끊어내는 게 신상에 좋아요. 그건 어떻게 할 건데? 기다려봐요. 조만간 프로그램 하나 나갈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였습니다.